오늘은 소분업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물건은 많이 사면은 가격이 싸지죠. 조금 사면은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재고 부담이 없다는 장점이 있는 대신 가격은 비싸다. 도매 사이트 이제 들어가 보면은 그게 소비자가하고 거의 맞아 떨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10만 개를 올리고 20만 개를 올리고 이런 부분도 물론 중요하지만 자본 없이 시작하는 것이니까. 근데 그것이 소비자 가격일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요즘 뭐 사업자 등록증 길에 걸린 저 엄마 아버지 뭐 다 있어가지고 그냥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거의 회원가입 가능하고 물건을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에 옥션에서도 사업자 회원은 막 50% 막 할인해 가지고 막 커피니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팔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많이 올려놓는다 해가지고 그것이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상품은 제조사가 있고 아니면 수입사가 있고 그 다음에 도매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판매상이 있고 뭐 소비자 이런 간극으로 이어지는데, 요 간극에서 위탁 판매라는 것은 분명 내가 물건을 사다 놓고 파는 거하고 가격이 현저하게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에서 기본 방침을 사입해서 판매하는 경우는 이제 도매 가격으로 이제 내고, 저 위탁 판매 같은 경우는 곱하기 0.2를 합니다. 1.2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20%가 더 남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재고 부담이 없는 부분이니까 그분들은 좋고, 여기서는 이제 각종 부자재가 이제 들어가겠죠. 뭐 이런 이제 택배용 박스가 이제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뭐 이제 테이프 부자재가 이제 좀 들어가고, 소분하는 과정에서 이제 소분하시는 분들한테 일당을 줘야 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스티커 가격, 뭐 포장지 가격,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되는 부분이니까 어느 부분을 선택하느냐 이제 달라지는데, 돈을 버는 것은 무조건 한 가지 제품이 잘 팔릴 때 돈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뭐 마찬가지잖아요. 수입해올 때 한 가지 품목을 많이 해올 때 뭐 가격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소분업이라는 부분을 한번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소분업은 뭐냐? 물건을 가져와서 그걸 가지고서나 내가 소량으로 나누어서 파는 겁니다. 소분업 신고를 해가지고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하면 큰일 나죠. 뻥튀기도 가져와서 나눠서 판다. 이 부분은 무조건 원 부분에 식품은 모든 부분에 이제 꼬리표가 이제 붙어 있으면 한글 표기상 쫙쫙쫙쫙 이렇게 들어가야 합니다. 푸대에도 들어가 있고 1kg짜리에도 들어 있고 10g짜리도 들어 있습니다. 다 들어 있는데 그 부분을 소분업 신고를 하고 원청 그대로 해가지고 옮겨 적고 그람수만 잘 표기해 주면 이제 되는 부분인데, 소분업 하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데 간단합니다. 자, 1kg짜리를 만약에 물건을 사왔다. 그걸 100g 단위로 10개로 나눠서 판매하는 겁니다. 그럼 1kg짜리가 10,000원일 경우에 하나에는 1,000원꼴이 되는데 요것은 1,500원에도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500원이 남으면 1,000에 50이면 50%가 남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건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구청에 그냥 신고하고 교육 좀 받아가지고 그 부분 신고하면 되고, 소분업에서 오늘은 라벨 프린터 뽑는 것도 한번 설명을 오늘 시간이 되면은 하고, 안 그러면 다음 시간으로 해가지고 좀 나눠서 이렇게 할 건데요. 소분업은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그래가지고 라벨 프린터 굉장히 간단한, 그러니까 포장 용기, 포장지도 인터넷으로 한 1,000원, 10,000원 이 정도, 10,000원이면 이렇게 살 겁니다. 좀 박스로 이게 1,000장 단위로 한다면은 20만원, 20만원 정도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로 하고, 라벨 프린터라고 별도로 구입할 필요도 없습니다. 일반 프린터에서 다 가능합니다. 아이라벨에서, 그리고 이제 문방구에서 라벨지만 사다가 이쁘게 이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림도 넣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한번 하면은 좀 마진 구조가 생긴다. 모든 것을 무조건 위탁 판매만 한다 생각하지 말고, 위탁 판매가 10,000가지가 있다면, 아니 1,000가지가 있다면은 내가 줄여갈 수 있는 상품을 5개에서 10개 정도는 만들어 놔야 이게 부업이 아니라 이게 좀 메리트 있는 부분이 됩니다. 항시 설명하지만은 위탁 판매만으로 그 수많은 상품을 다른 사람하고 경쟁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고, 내가 원하는 상품을 정말 잘 가져왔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만족을 할 때, 그럴 때는 100만 원을 팔더라도 50만 원이 남을 수 있는 구조를 아직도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 한번 설명을 계속해서 아이라벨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한번 <laughs> 해야겠네요. 이게 좀 길어져 가지고 좀 요즘에 말을 좀 짧게 하는 부분을 좀 만들어야 하는데, 원래 편집을 하면 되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구독자가 늘어나는 속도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아이고 5명 보고 10명 보고 뭐 이렇게 했을 경우에 그냥 시간 많이 투자 않고 그냥 서서히 한번 풀어나가면서 사람들이 조금 관심을 보인다면 좀 더 이렇게 깊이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은 없어요 사실. 저는 뭐 한 30년 이 경험 속에서 이제 현실하고 맞춰서 이제 하는 것이니까 뭐 그렇게 한번 해 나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얼굴 누르면 구독하기가 나옵니다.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좌우측에는 제가 관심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놓은 것입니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